안녕하세요. 창원 마산 여드름을 해독하는 남자 해독남 인사드립니다. 요즘 봄 날씨 따뜻하니 참 좋죠. 날씨만큼 기분 좋은 피부 상태라면 참 좋겠는데요. 따뜻한 날씨 덕분에 과다 피지가 또 분비가 되고 이것이 여드름을 자꾸 만들어내서 속상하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얼굴에 나는 여드름이야 부위별로 다양하겠지만 이 여드름이 또 유독히 아픈 부위가 몇 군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 눈썹 주변의 여드름에 관한 이야기를 오늘 해드릴까 합니다. 보통 이제 눈썹 여드름, 눈밑 여드름, 눈밑 뾰루지 이렇게 부르곤 하는데요. 이 눈 주변 여드름이 땡땡하게 부으면 굉장히 아픕니다. 눈 주변의 여드름이 왜 나는지 원인부터 자세히 알아볼까요? 눈 밑쪽에 나는 트러블부터 살펴봅시다. 첫 번째, 이 눈 밑에 나는 트러블의 경우는요, 피지선과 제일 큰 연관성이 있습니다. 눈 밑에 분포된 피지선에서 과도하게 많이 분비된 피지가 모공을 막아버리는 거죠. 눈 밑에 나는 여드름의 경우에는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것을 방치하게 되면 황색 포도상구균이나 여드름균의 영향을 받아서 피부를 자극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어떤 여드름 부위보다 더 적극적인 예방관리가 꼭 필요할 것 같은데요. 막혀있는 모공 속에서는 여드름균이 또 증식하겠죠. 이렇게 되면 눈 밑에 뾰루지 같은 게 생기는데 피지선에서 과도하게 피지가 분비되도록 하는 요소가 뭐냐? 바로 호르몬이라고 할 수 있어요. 호르몬을 컨트롤할 수 없는 경우에는 눈 밑 트러블의 개선은 다른 방법으로 접근하는 게 좋겠습니다. 눈 밑에 나는 트러블은 이 과도한 피지를 녹여서 제거해주면 간단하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눈 밑의 피부 표면 상태는 다른 피부의 모공들보다 굉장히 조밀조밀하기 때문에 최대한 흉터가 남지 않는 제거 방법을 이용하는 것이 관건인데요. 이때 화학적인 각질 제거 성분의 요법을 이용하게 되는 거죠. 모공 속을 막는 피지를 녹여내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이렇게 모공이 막히지 않도록 화학적 필링제로 부드럽게 녹여주는 게 좋겠고, 또 근본적인 호르몬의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이건 피부의 외적 치료의 문제로 접근하기보다는 내적인 요소로 바로잡는 것이 옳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눈썹 쪽에 나는 여드름을 살펴볼까요? 이 눈썹 여드름 정말 아픕니다. 안 나본 사람은 아마 모르실 거예요. 눈썹 여드름의 경우는 일종의 모낭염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보는데요. 이 경우 역시 황색 포도상 구균과 관련된 모낭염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털에 붙어 사는 모낭충이 과도하게 많이 증식되는 경우에도 눈썹 뾰루지가 쉽게 유발되기 때문에 세안할 때 특히 세심하게 관리해주는 것이 필요한데요. 이 여드름은 애초에 생기지 않도록 예방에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생기고 나면 여드름을 제거할 때도 너무 아프거든요. 또한 이미 심한 염증성 여드름이 이 눈썹 부위에 자리를 잡았다, 이 와중에 며칠 후에 정말 중요한 면접 일정이 있다, 이런 다급한 경우에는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도 구입할 수 있는 무피로신 성분이 들어간 모낭염 연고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생각 외로 금방 가라앉힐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이 경우 무엇보다 여드름의 종류를 잘 판별해 보는 것이 중요하고요. 눈썹 여드름의 경우는 보통 이마에서 발달한 피지선이 중력에 의해 타고 내려와서 눈썹 모공을 막아서 생기게 되는데요.
약산성 클렌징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얼굴 피부와는 다르게 모공 속에 털이 깊고 굵게 박혀있는 피부 부위다 보니까 아무래도 평소에 세안으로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는 것이 제일 좋은 예방법 같습니다. 아, 우리 여성분들 한 번씩 눈썹 칼 사용하시죠? 이거 사용 후에 그대로 방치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요. 피부에 닿는 부위를 그대로 방치했다면 무수한 세균이 모공 속을 그대로 침투해서 여드름을 계속 유발시키는 겁니다. 눈썹 칼을 사용했다면 사용 즉시 소독하여 보관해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평소에 내가 눈썹 부위에 여드름이 자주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부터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드름 중에서도 유독 눈썹 부위 여드름으로 괴롭다 하는 분들을 위해 방송을 해봤습니다. 눈썹 부위 여드름은 무엇보다 청결한 세안으로 애초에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불편한 통증을 막는 최고의 방법 같아요. 싱그러운 계절만큼 여러분의 피부도 봄이 오길 바랍니다. 피부를 해독하는 남자 해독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